안녕하세요. 오늘은 테무 이십만 원 하울을 할 건데요. 배송은 사 일 정도 걸렸고 생각보다 괜찮은 아이템이 많아서 고르는데 좀 오래 걸렸어요. 영상 찍고 다시 테무 어플을 보는데 사고 싶은 게 또 많더라고요. <laughs> 너무 만족스러운 쇼핑이었고 이제 소개를 해볼게요. 아래 코드를 입력하신 신규 고객은 십삼만 원 쿠폰팩과 제가 구매한 제품들을 최대 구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볼 수 있으니 더보기란을 참고해서 혜택 받아가세요.
일단 옷부터, 옷부터 보여드릴게요. 옷이 되게 괜찮은 게 많았어요. 생각보다 저 심지어 입고 다녔어요, 이미. one off shoulder 티셔츠인데 부드럽고 여기 한쪽 어깨에 이렇게 살짝 내려가거든요. 되게 자연스럽게 떨어지는? 그래서 유교걸도 입을 수 있는 그런 아주 예쁜 티셔츠고 여름에 되게 입기 좋은 에이블리 같은 데서는 한 삼만 원 정도 할 것 같은 그런 블라우스고 아주 괜찮은? 다 내년 여름에 입으려고. 이거는 제가, 제가 좋아하는 색깔이라 사봤는데 제가 키가 백육십이 조금 안 되는데 바닥에 조금 끌려요. 이게 바, 길이가 조금 길어서 얇아서 여름에 파자마로 입기 되게 좋은 바지입니다. 그리고 이거는 긴팔 티셔츠인데 이거 되게 예쁘고 내가 어제 길거리에서 이 티셔츠를 입은 사람을 봤어. <laughs> 핏도 되게 나쁘지 않아요. 그래서 너무 막 붙지도 않고 재질도 꽤 괜찮고 되게 가격에 비해 퀄리티가 괜찮은 아이템. 그리고 이거는 단추로 다 열리기도 하고 후드도 있어서 간절기에 입기 좋은 옷입니다. 그리고 이거! 내가 기대, 기대했던 아이템. 왜냐면 뭔가 코르티스 느낌이 나. 다들 앞에서 비웃고 있는데 <laughs> 잠그면 빨리 괜-, 진짜 괜찮은지 봐줘. 괜찮아?
코르티스 느낌이 뭔 말인지 알겠어.
어, 맞지? 아, 이게 코르티스가 진짜 입은, 이런, 이런 옷을 입은 게 있어.
춤춰주세요.
아, 네?
되게 괜찮은데?
네. 어. 그래서 진짜 이거 추천. 이 블라우스인데요. <laughs> 가끔씩 여자 옷을 입고 싶을 때가 <laughs> 아, 일 년에 한 열 번 정도 있는데 너 팬싸, 팬싸 같은 거 갈 때나 아니면 뭐 하객룩 입을 때 이거. 근데 되게 괜찮아. 이거 그냥 에이블리에서 파는 거랑 어, 똑같아.
그냥 무난하게.
그리고 이거 바지가 똑같은 바지야. 근데 색깔만 다른데 나 계룡에 이거 입고 갔었어.
아, 색깔만 다른.
어, 어.
아, 그때.
밑에 이거 조이는 것도 있어가지고 길이도 조절할 수 있고 주머니가 되게 예쁘게 잘 되어 있어서 딱 괜찮은 것 같아. 근데 엑스스몰이랑 스몰이랑 둘 다 허리가 <laughs> 별로 차이가 없어서 그냥 사고 싶은 거 사도 될 것 같고 이것도 입고 제가 중국을 갔다 왔거든요. 되게 편하고 사두면 음, 스케줄 갈 때 아주 <laughs> 편하게 갈 수 있습니다. 아, 제가 지금 입고 있는 것도 테무에서 산 건데 되게 얇고 후드도 있어서 이렇게 쓰고 그리고 이게 가방을 제가 꼭 사고 싶었는데 카메라를 넣으려면 무조건 미니백은 절대 못 들어서 이 정도 사이즈를 사고 싶었는데 생각보다 작아. 이가 입구가 작아서 어, 들어가긴 하다. 들어가긴 해. 이거 백오백, 백오백 넣었을 때 딱 꽉 차는? 이렇게 들어가긴 하는데 뭔가 좀 아슬아슬? 오, 들어가네?
어, 다 꽤 큰데?
들어가, 들어가긴 한다. 근데 완전 카메라만 넣을 수 있어. 카메라랑 뭐 여권이랑 보조 배터리?
음,
뭐 여권이랑 이 정도? 근데 이 정도면 근데 국내 가방으로 괜찮지?
음, 어차피 장비만 딱 넣으면 끝이니까.
그니까. 왜냐면 또 이게 이렇게도 있어서 만약에 짐이 많으면 크로스백으로도 멜 수 있고 국내 가방 예쁜 거 별로 없잖아요.
음, 맞아요, 맞아요.
근데 이 정도는 그래서 만족했다. 저도 이걸 들고 중국을 다녀왔어요, 얼마 전에. 양의 질이고. 렌즈는 이렇게 다 들어가고 수분까지 들어갈 것 같아. 근데 막 너무 많, 짐이 너무 많으면은 비추. 그 정도는 아니에요. 네. 양말이 저 항상 살 때마다 열 묶음씩 사는데 항상 뭔가 보면 없어. 그래서 샀는데 얇고, 얇아서 좋아하는 사람도 있고 싫어하는 사람도 있는데 완전 만족해. 완전 하얗고.
얼만데?
열 묶음 사천 원.
괜찮은데?
제가 이거 안경을, 이게 원래 알이 있는데 내가 알을 뺐고, 이거 케이스도 여기서 샀는데 케이스도, 어, 케이스도 되게 예쁘죠? 그냥 이렇게 넣으면 좋다. 그래서 도합 한 삼천 원 정도. 이거는 앨범이 택배로 집에 많이 오잖아요. <laughs> 그때 운송장 지울 수 있는, 어, 이거 그러면 선물로 드릴게요.
아, 헐, 나 그거 사고 싶었는데.
어,
<laughs> 어, 아니 이게, 이게 글자가 써 있어서
아, 그냥 아예 긁어서.
안 보이게 하는 거.
<laughs> 어, 안 보이게 이렇게 되는 거야.
아,
이게 되게 좋죠. 이거는 이제 포토카드 홀더인데 제가 원래 이런 걸 안 쓰거든요, 콜렉트북. 되게 넉넉하게 잘 들어가는 것 같아.
원래 이런 거 딱 끼면 힘들잖아.
어, 되게 잘 들어가. 봅니다, 이렇게. 어, 여기에는 이제 표지에다가 제일 좋아하는 거를 넣으면 이걸 넣어볼까? 완전 귀엽죠?
네, 귀엽네요.
<laughs> 감사합니다. 이게 포토카드, 원래는 전선 같은 거를 넣는 건데 이제 포토카드 넣기 되게 좋을 것 같아서 한번 사봤어. 약간 이렇게 넣을 수 있어서 이거는 원래 포토카드용은 아닌데 제가 뭔가 사이즈를 봤어. 포토카드가 팔 점 오에서 오 점 오인가?
맞아요.
어, 그래서 이게 구, 육이어서 제가 이걸 샀습니다. 이거는 스티커인데, 스티커 같은데 스티커가 삼천 장인가? <laughs> 이렇게 스티커 종류가 엄청 많아.
아,
이게 다 들어있어서 나는 스티커를 막 그렇게 많이 붙이는 편은 아닌데 어, 편지에도 붙이기 좋고 뭐 여러 가지 꾸미는 거 좋아하는 사람들은 이런 게 진짜 좋을 것 같아.
아, 편지 꾸미기 이런 거.
이거는 인형을 넣을 수 있는 파우치인데 저는 사실 인형이 없거든요. 중국인 친구가 한 명, 한 번 선물을 먼저 해줬는데 되게 좋더라고. 그래서 여기 이 <laughs> 집에 있는 인형을 한번 넣어보겠습니다.
너무 귀여워.
이것도 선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아싸.
<laughs> 요즘 사람들 다 이거 걸고 다니더라고. 그래서 이렇게 걸고 다니면 되게 귀여운 그런 파우치. 뭔가 보이넥스트도어가 생각나는. <laughs> 보이넥스트도어 지금 포카가 없는데 <laughs> 이거 뭔가 원도어랑 잘 어울려서 한번 사왔어. 어, 귀여워. 헉, 너무 귀여운데? 고리도 있어. 이렇게 걸 수 있어. 너무 귀엽죠? 근데 뭔가 너무 커. 크긴 커.
음.
그래서 이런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또 좋아하니까 이렇게 두 개를 사봤어요. 이거는 팬싸템인데 사실 도착하니까 팬싸가 끝나 있어서 <laughs> 제가 못 써봤는데 이거 머리를 이렇게
아.
어, 이렇게 그 라따뚜이 그것처럼 어, 약간
아.
그것처럼 이렇게 찝는 거구나.
이렇게 머리를 찝어서 <laughs> 이렇게 하는 그런 팬싸템인데 머리에 이렇게 고양이 귀처럼 하면 어, 이거 아이돌들이 하면 되게 귀여울 것 같아.
귀엽다. 이건 진짜 귀엽다.
어, 그치? 이것도 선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고양이 귀랑 그 꼬리를 샀는데 그거는 제 친구가 빌려가서 그거는 영상으로 이렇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주 착용샷을 아주 귀엽게 찍어주셨어. 근데 애들이 다 테무에서 산다는 거야. 이게 no glue 속눈썹이거든요.
가닥.
원래 집게가 있어야 되는데 제가 집게를 안 샀어요. 근데 다이소에서 집게도 판다고 하더라고요. 원래 이거 쌍액 테이프로 직접 해야 되는데 어머, 접착력이 너무 좋은데? 이렇게 <laughs> 이렇게 붙이면 바로 붙어.
어, 어머, 귀여워.
이게 어 이게 붙이면 바로 붙어요.
오, 귀여워.
되는 애가 아주 <laughs> 섹시해졌죠? 파우치인데 이게 곰돌이 파우치예요. 그래서 이거 곰돌이 귀도 이렇게 나오고 이렇게 손잡이도 있어.
바디 넣고 다녀도 될 것 같아요.
그래? 근데 이게 body는 안 들어갈 것 같은데 한번 넣어볼까? 이 안에 이, 이것도 있어. 어? 들어가네? 어?
그래, 크기가 딱이야.
오, 대박!
오, 바디 파우치 완전.
오, 대박! <laughs> body가. 오, 카메라 body 파우치로도 쓸 수 있겠다. 오, 이거 너무 좋은데?
심지어 저거 있으니까 약간 보호대처럼 써도
오!
음,
되겠다.
아니 여기에 멤카도 넣을 수 있어.
안에다 어, 배터리랑 넣고.
여기 멤카랑 배터리 넣고. 오, 이거 너무 좋은데? 잠시만. 나 이, 정, 이 용도로 산 건 아닌데 너무 좋은데? 원래는 이렇게 칼을 나눠서 쓸 수 있는 건데 그래서 오, 너무 좋아. 딱, 딱 맞아. 사이즈. 너무 딱인데?
사이즈가 딱 바디라인.
어.
그러니까 귀여워. 그리고 들고 다닐 수도 있잖아, 손잡이 있어서.
너무 귀여워. 이렇게.
그니까.
잠시만, 나 제일 마음에 드는데? <laughs> 이거는 접이식 의자인데 제가 키가 작잖아요. 그래서 이제 원래 의자가 반입이 불가한데 만약에 조금이라도 높이 쓰고 싶다 끼우면 바로 의자가 되는. 되게 이게 하, 하중이 막 팔십 킬로그램까지 된다 했나?
그럼 님은 못 올라가.
저기요.
아, 팔십 킬로그램. 올라가면 안 돼? 안 되나?
올라가 볼까? 제가 한번 올라가 볼게요.
네.
오, 나쁘지 않아. 오, 오, 괜찮은데?
괜찮은데?
오, 오, 좋아, 좋아. 오, 오.
오.
그래서 스탠딩에서 이렇게, 이렇게 있다가 그냥 갑자기 이제 내 차례가 나와. 그러면 바로 이렇게 일어나. 콘서트에서는 하지 말고 네, 그냥 뭐 시상식 같은 데나 행사에서. 이게 후기가 꽤 괜찮더라고요. 팔십 도로 한번 해볼게요. 이백이십 도까지 올라가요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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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박.
오, 됐어. 된다.
물결 고데기를 그렇게 많이 안 쓰잖아. 뭐 봉고데기나 그런 거는 자주 쓰는데 이거는 기분 내고 싶을 때 쓰는 거니까 이렇게 잠가서. 아, 그러면 이렇게 오늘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고요.
캠든이 소개도 한번.
아, 네, 저 뭐 지금 엠파센터 나캠든 씨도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. <laughs> 네, 캠든이 지금 미국에 있어요. 미국에서 피원하모니 콘서트 오프닝 무대를 하러 미국에 갔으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 나중에 캠든이를 본다면 잘생겼다고 한마디 해주세요. <laughs> 자, 그러면은 저는 이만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그게 그거지.